이 장난이 나를 몹시 흥겹게 하는 동안 내 친구가 나에게도 여러 번 똑같은 장난을 했다는 것을 나는 서서히 알아차리게 되었다. 내가 학교 가는 길에서 갑자기 데미안이 한 구간을 내 뒤에서 오고 있다는 느낌을 받는 일이 있었던 것이다. 그래서 몸을 돌리면 바로 그가 거기 있곤 했다. 도대체 어떻게 형은 다른 사람이 형의 뜻대로 생각하지 않을 수 없도록 만들 수 있는 거야? 하고 내가 그에게 물었다. 그는 침착하게 사실대로 특유의 어른다운 태도로 선선히 알려주었다. 아니야. 그가 말했다. 그렇게 할 수는 없어. 신부님이 아무리 그렇다고 말씀하셔도 자유의지란 없어. 다른 사람 쪽에서 내가 원하는 생각을 할 수도 없거니와 내 쪽에서 원하는 것을 그가 생각하게 만들 수도 없어. 그러나 누군가를 잘 관찰할 수는 있는 것 같아. 그가 다음 순간에 무얼 하게 될지 말이야. 그건 아주 간단해. 사람들이 그걸 모를 뿐이야. 물론 연습이 필요하지. 예를 들면 나비 종류 중에는 어떤 나방들이 있는데 암놈이 숫놈보다 훨씬 수가 적어. 나비란 다른 모든 동물들과 똑같이 번식해. 수컷이 암컷을 수태시키고 그러면 암컷이 알을 낳지. 그런데 연구자들이 자주 시험해본 바로는 이 나방들 중에 암컷이 하나 있으면 밤에 이 암컷에게로 수나방들이 날아오는데 그것도 여러 시간 떨어진 곳에서 오는 거야. 여러 시간 떨어진 곳에서 생각해봐. 몇 킬로미터 밖에서부터 이 모든 수컷들은 그 지역에 있는 단 하나의 암컷을 감지하고 추적해오는 거야. 그것을 설명하려고들 하지. 하지나 그건 어려워. 그건 일종의 후각이거나 아니면 그런 무엇일 거야. 이를테면 좋은 사냥개가 눈에 띄지 않는 짐승자치를 찾아내어 따라갈 수 있는 것처럼 말이야. 이해하겠지? 그건 그런 일들이야. 자연은 그런 일로 가득 찼고 아무도 그걸 밝힐 순 없어. 이런 말은 할 수 있겠지. 이 나방들에게서 암컷이 수컷처럼 흔했더라면 수컷들의 코는 그렇게 예민해지지 못했을 거라고 말이야. 수컷들에게 그런 예민한 코가 있는 것은 다만 스스로를 그렇게 조련시켰기 때문인 거야. 어떤 짐승이나 사람이 자신의 모든 주의력과 모든 의지를 어떤 특정한 일로 향하게 하면 그는 그것에 도달하기도 하지. 그게 전부야.
네가 알고 싶었던 일도 정확하게 그래. 어떤 사람을 충분히 자세히 바라봐. 그에 대해서 그 자신보다 네가 더 잘 알게 돼. 하마터면 독심술이라는 단어를 입 밖에 내고 그로써 그렇게 오래전 일인 크로머와의 장면을 그에게 떠올리게 할 뻔했다. 그러나 그것은 이제 우리 둘 사이에 있는 이상한 일 가운데 하나이기도 했다. 결코 그나 나나 몇 년 전 그가 한번 그토록 심각하게 내 인생에 개입했던 그 일을 아주 살짝 암시하는 일조차 없었다. 마치 그 전에는 우리들 사이에 아무 일도 없었던 듯 했다. 아니면 어느 쪽이나 상대방은 그것을 잊었다고 굳게 믿고 있는 듯 했다. 한 번, 혹은 두 번, 심지어 우리가 함께 길을 가다가 그 프란츠 크로머를 마주친 일도 있었다. 그러나 우리는 눈길 한 번 주고받지 않았다. 그에 관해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내가 물었다. 하지만 의지는 어떻게 되는 거지? 자유의지란 없다고 말했잖아. 그런데 다시 오직 자기 의지만 확고하게 그 무엇에 쏟으면 된다고 말했지? 그러면 자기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고. 그건 말이 맞지 않잖아. 내가 내 의지의 주인이 아니라면 내가 의지를 마음대로 이런저런대로 향하게 할 수도 없는 것 아니야? 그가 내 어깨를 툭툭 쳤다. 그건 내가 그를 기쁘게 할 때 그가 언제나 하는 행동이었다. 네가 그걸 묻다니 훌륭해! 하고 그가 웃으며 말했다. 언제나 물어야 해. 언제나 의심해야 하고. 그러나 일은 아주 간단해. 예를 들면 그런 나방이 자신의 뜻을 별이나 뭐 비슷한 곳까지 향하게 하려 했다면 그건 이룰 수 없는 일이겠지. 다만 나방은 그런 따위 시도는 안 해. 나방은 자기에게 뜻과 가치가 있는 것, 자기가 필요로 하는 것, 자기가 꼭 가져야만 하는 것, 그것만 찾는 거야. 그리고 바로 그렇기 때문에 믿을 수 없는 일도 이루어지는 거지. 그는 자기 외에는 다른 동물은 갖지 못한 마법의 육감을 개발하는 거야. 우리 같은 사람은 동물보다는 활동의 여지가 더 많을 것이고 관심도 더 크겠지. 그러나 우리도 얼마만큼은 정말 좁은 테두리에 매여 있어서 그걸 벗어날 수 없어. 상상 같은 건 해볼 수 있지. 이런저런 상상의 날개를 펼칠 수는 있겠지. 꼭 북극에 가고 싶다라든지 혹은 그런 무엇을. 그러나 그걸 수행하거나 충분히 강하게 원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소망이 내 자신의 마음속에 온전히 깃들어 있을 때, 정말로 내 본질이 완전히 그것으로 채워져 있을 때뿐이야.
그런 경우가 되기만 하면 내면으로부터 너에게 명령되는 무엇인가를 네가 해보기만 하면 그럴 때는 좋은 말에 마구를 매듯 네 온 의지를 팽팽히 펼 수 있어. 예를 들면 내가 지금 우리 신부님이 장차 안경을 안 쓰시도록 힘써봐야겠다고 한다면 그건 안 될 일이야. 그건 그냥 장난이야. 그러나 내가 그때 가을처럼 저 앞에 있는 내 의자에서 자리를 바꾸어야 되겠다는 확고한 의지를 갖게 되면 그럴 때는 아주 잘 되지. 그때 알파벳 순으로 보아 내 앞에 앉아야 되는데 지금껏 아파서 등교하지 못해 자리가 없던 아이가 갑자기 나타났어. 그리고 누군가 그에게 자리를 만들어줘야 했고 물론 내가 그렇게 했지. 내 의지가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즉시 기회를 포착한 거지. 그래, 내가 말했다. 그때 그 일도 아주 특이했었어. 우리가 서로 관심을 가졌던 순간부터 형은 내 자리에 점점 더 가깝게 다가왔어. 그런데 그건 어떻게 된 거지? 처음에 바로 내 옆에 앉지는 않았어. 몇 번 거기 내 앞쪽에 앉았었잖아. 안 그래? 어떻게 그렇게 되었지? 그건 그랬어. 처음 자리를 떠났으면 했을 때 내 자신이 어디로 가고 싶은지 제대로 몰랐어. 내가 의식한 것은 멀리 뒤쪽에 앉고 싶다는 것뿐이었어. 너에게로 가는 것이 내 뜻이었는데 그게 그때만 해도 내 자신에게는 의식되지 않은 거야. 동시에 너의 의지가 나를 도와 함께 끌어준 거야. 그러다 내가 거기 네 앞자리에 앉았을 때야 비로소 나는 내 소망의 절반이 이루어졌다는 생각에 이르게 되었지. 나는 알아차렸어. 내가 원래 원했던 것은 <clears throat> 다름 아니라 네 옆에 앉는 것이었음을 말이야. 하지만 그때는 새로운 애도 들어오지 않았는데. 안 들어왔지. 하지만 그때는 그냥 내가 원하는 것을 해버렸어. 재빨리 네 곁에 앉아버린 거지. 나하고 자리를 바꾼 아이는 다만 조금 의아해하며 그러라고 그랬어. 그리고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을 신부님이 한번 알아차리기는 하셨는데 아무튼 번번이 신부님이 나하고 관계되실 때면 남모르게 무엇인가가 신부님을 괴롭히는 거야. 내 이름이 데미안이고 이름이 D자로 시작하는 내가 거기 아주 뒤 S자로 이름이 시작하는 아이들 가운데 앉아있다는 것이 맞지 않는다는 걸 아시거든. 그러나 그 사실이 의식 속으로까지 뚫고 들어가지 않는 거야. 내 의지가 거기에 맞서기 때문이고 내가 거듭거듭 그 점에서 그분께 장애가 되거든. 거기 뭔가가 맞지 않는다는 것을 거듭 알아차리시기는 하지. 그래서 나를 바라보고 연구를 시작하시는 거야. 그 선하신 분이. 그러나 그때 내게는 단순한 방법이 있지. 매번 아주 아주 똑바로 그분 눈을 들여다보는 거야. 그러면 거의 모든 사람들이 못 견디지. 다들 불안해져. 만약 네가 누군가로부터 무엇인가를 얻으려고 하고 느닷없이 아주 힘을 주고 똑바로 그의 눈을 쏘아보는데도 그가 전혀 불안해하지 않거든 포기해. 그런 사람에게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어. 결코. 하지만 그런 일은 아주 드물어. 내가 아는 사람 중에 그렇게 해봐도 아무 소용이 없는 사람은 사실 단 한 명뿐이었어. 그게 누군데? 내가 얼른 물었다. 약간 가느스름이 뜬 눈으로 그는 나를 바라보았다. 그는 생각에 잠기면 그런 눈이 되었다. 그러더니 그는 눈길을 딴 데로 돌리고 대답을 하지 않았다. 몹시 궁금했지만 그 질문을 되풀이할 수는 없었다. 그러나 그때 그가 자기 어머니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고 생각한다. 어머니와 몹시 친하게 지내는 것 같았지만 나에게는 한 번도 어머니 이야기를 하지 않았고 나를 한 번도 집으로 데리고 간 적이 없었던 것이다. 그의 어머니가 어떻게 생겼는지조차도 나는 잘 몰랐다. 그 당시 나도 이따금씩은 시험을 해보았다. 그와 똑같이 내 의지를 무엇인가에 내가 그것에 틀림없이 도달하도록 한데 모아보았다. 나에게는 충분히 절실해 보이는 소망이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내 의지는 모아지질 않았다. 데미안과 그 이야기를 해볼 용기는 못 내었다. 내가 소망하는 것을 그에게 고백할 수 없었던 것 같다. 그리고 그도 묻지 않았다. 종교 문제에 있어서 나의 신앙은 그 사이 많은 빈틈을 갖게 되었다. 그렇지만 전적으로 데미안의 영향을 받은 나의 생각은 완전한 불신을 굳이 내보이는 동급생들의 생각과는 뚜렷하게 구분되는 것이었다. 그렇게 불신을 굳게 내보이는 학생들이 몇 명 있었는데 그들이 이따금씩 홀리는 말은 어떤 신을 믿는다는 건 우스꽝스럽고 인간으로서 품위 없는 일이라느니 삼위일체에 관한 이야기나 예수의 동정녀 탄생과 같은 이야기들은 그저 웃기는 일이라느니 오늘날까지 그런 잡동사니를 가지고 다니는 행상이 있다는 것은 수치라느니 하는 것이었다. 나는 결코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았다. 때로 의심을 가지면서도 내 유년의 모든 체험에서 나는 우리 부모님이 사시는 것 같은 경건한 삶의 현실에 관해 충분히 알고 있었다. 경건한 삶이란 품위 없는 것도 허위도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오히려 종교적인 것에 대하여 나는 예나 지금이나 지극히 깊은 경외심을 가지고 있었다. 다만 데미안은 나로 하여금 성서설화들과 교리들을 보다 자유롭게, 보다 개인적으로, 보다 유희적으로, 보다 환상에 차서 바라보고 풀이해내는 데 익숙하게 해주었다. 적어도 나는 그가 나에게 친근하게 해준 풀이들을 늘 기꺼이 즐기며 따랐다.
물론 많은 것이 나에게는 너무 갑작스러웠다. 카인에 대한 일도 그랬다. 그리고 한 번은 견진성사 수업 중에 그가 훨씬 더 대담한 견해 하나로 나를 놀라게 했다. 선생님께서 골고다 언덕에 대해 이야기를 막 끝낸 참이었다. 구세주의 고난과 죽음에 대한 성서의 보고가 나에게는 아주 어린 시절부터 깊은 인상을 남겼었다. 어린 소년이었을 적 이따금씩 수난 금요일 같을 때 우리 아버지가 예수 수난사를 낭독하시고 나면 나는 열렬히 감동이 되어 이 비통하게 아름답고 창백하고 섬뜩하지만 무시무시하게 생명력 있는 세계 속에서 살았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리고 골고다 언덕에서 살았었다. 그리고 바흐의 마태 수난곡을 들을 때면 비밀에 가득 찬 이 세계가 지닌 음울하면서도 힘있는 열정의 광채가 온갖 신비로운 전율로 나를 뒤덮었다. 나는 오늘도 이 음악에서 그리고 비극적 행위에서 모든 시의 그리고 모든 예술적 표현의 총괄 개념을 발견한다. 그런데 그 수업 시간의 끝에 데미안이 생각에 잠겨 나에게 말했다. 저기엔 뭔가가 있어, 싱클레어. 내 마음에 안 드는 무언가가. 이 이야기를 한번 따라 읽어봐. 그리고 한마디 한마디 음미해봐. 맥 빠진 맛이 나는 무언가가 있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매달린 두 도둑에 대한 이야기 말이야. 언덕 위에 십자가 셋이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은 굉장하지. 하지만 우직한 도둑들에 대한 감상적인 선교 전당용 이야기야. 도둑은 처음에 수치스러운 행위를 저지른 범죄자였어. 신은 그 모든 것을 알고 있어. 그런데 이제 막판에 마음이 누그러져 그런 개전과 회개에 징징거리는 축제를 치르는 거야. 무덤에서 두 발자국 떨어진 곳에서 하는 그런 회개가 무슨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 그건 또 정말 엉터리 신부님의 설교인 뿐더러 더 이상 아무것도 아니야. 달착지근하고 부정직하고 지극히 교화적인 배경에다 측은지심의 엿기름을 곁들인 거지. 만약 네가 오늘 그 도둑들 중 하나를 친구로 택해야 한다면, 혹은 둘 중 누구에게 더 신뢰를 줄 수 있겠는지 생각해야 한다면, 그건 아주 분명히 이 징징거리는 개종자 쪽은 아닐 거야. 다른 쪽일 거야. 회개하지 않은 그 도둑이야말로 사나이잖아. 개성이 있고 말이야. 그는 개종 따위를 우습게 알았어. 그런 건 그의 처지에서는 그저 듣기 좋은 말이겠지. 그는 자신의 길을 끝까지 갔어. 그리고 자신이 거기까지 가도록 도와준 악마로부터 마지막 순간에 비겁하게 도망가진 않았어. 그는 당당한 개성을 가졌어. 성서 이야기에서는 개성을 가진 사람들이 자주 손해를 보지. 어쩌면 그도 카인의 후예일 거야. 그렇게 생각하지 않니?
나는 몹시 당황했다. 이 십자가 수난 이야기는 내 자신이 내 집처럼 편안히 확신해도 된다고 믿었는데 지금 비로소 얼마나 개성 없이, 얼마나 상상력과 환상 없이 내가 그것들을 듣고 읽었는지 알았다. 그럼에도 데미안의 새로운 생각은 내게 숙명적으로 들렸고 그 존속을 내가 고수해야 한다고 믿었던 내 안의 개념들을 전복시키려 위협했다. 아니다. 그렇게 아무나 지고의 성인까지도 마구 함부로 다룰 수는 없었다. 언제나 그렇듯이 내가 그 무엇인가를 말하기도 전에 그는 나의 저항을 즉시 알아차렸다. 나도 이미 알고 있어. 그가 체념해서 말했다. 그건 오래된 이야기지. 심각할 거 없어. 하지만 내게 뭔가를 말하고 싶었어. 여기에 이 종교의 힘을 아주 똑똑하게 볼 수 있는 점 하나가 있는 거야. 중요한 건 이 온전한 유일신, 오랜 그리고 새로운 맹약이 신이 탁월한 분이기는 하지만 그가 표상하는 그런 신은 아니라는 점이야. 그는 선, 고귀함, 아름다움, 아름답고도 드높은 것, 감상적인 것이지. 옳아. 그러나 세계는 다른 것으로도 이루어져 있어. 그런데 다른 건 죄다 그냥 악마한테로 이루어지는 거야. 세계의 이 다른 부분이 통째로, 이 절반이 통째로 숨겨지고 묵살되는 거야. 바로 사람들은 신이 모든 생명의 아버지라고 기리면서도 생명이 거기에 근거하는 성생활은 간단히 묵살되고 어쩌면 악마의 일이며 죄악이라고 선언하는 거야. 이런 신을 여호와라고 존경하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반대하지 않아. 조금도 반대하지 않아. 하지만 우리는 모든 것을 존경하고 성스럽게 간직해야 한다고 생각해. 인위적으로 분리시킨 이 공식적인 절반뿐만 아니라 세계 전체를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신에 대한 예배와 더불어 악마 예배도 가져야 해. 그게 올바른 일인 것 같아. 혹은 예배를 하나 더 만들어내야 할 것 같아. 악마도 그 안에 포함하고. 지극히 자연스러운 세상 일들이 일어날 때 그 앞에서는 눈을 감지 않아도 되는 신을 위해서 말이야. 그는 평소답지 않게 거의 격해졌다. 그렇지만 그 뒤 곧 다시 미소를 띄었고 더 이상은 나에게 강요하지 않았다. 그러나 내 마음속에서는 이 말들이 매순간 내 안에 지니고 다녔고 거기에 대해 누구에게도 한마디도 하지 않았던 내 소년 시절 전체의 수수께끼에 적중하고 있었다. 데미안이 그때 신과 악마에 대하여 신적이고 공식적인 것과 묵살된 악마적 세계에 대해 말했던 것. 그것은 실로 내 자신의 생각, 내 자신의 신화, 두 세계 혹은 세계의 두 절반, 밝은 세계와 어두운 세계에 관한 생각이었던 것이다.
나의 문제가 모든 인간의 문제, 모든 삶과 생각의 문제라는 통찰이 갑자기 신성한 그림자처럼 나를 뒤덮었다. 그리고 나 가장 나다운 개인적인 삶과 생각이 얼마나 깊이 거대한 사유의 영원한 흐름에 관여되어 있는가를 보고 갑자기 느끼게 되자 두려움과 경외심이 나를 압도했다. 그 통찰은 즐겁지 않았다. 확인해주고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었는데도 왠지 즐겁질 않았다. 그 통찰은 가혹했다. 맛이 떫었다. 그 안에는 일말의 책임의식이, 이제는 어린애일 수 없다는, 홀로 서 있다는 울림이 들어있었기 때문이다. 내 생에서 처음으로 그토록 깊은 비밀을 드러내면서 나는 내 친구에게 아주 어린 시절부터 존속했던 두 세계에 대한 견해를 들려주었다. 그리고 그는 즉시 그것을 통해 나의 가장 깊은 느낌이 그의 말에 동의하고 그를 옳다고 여긴다는 것을 알았다. 그렇지만 무엇인가를 그렇게 남김없이 이용한다는 것은 그의 방식이 아니었다.